안녕하십니까. 바다 위의 작은 집 선박 전문 채널. 오늘은 커민스 발전기 병렬 운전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선박은 발전기가 두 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가 부족하면 어, 한쪽 발전기 외에 다른 발전기를 돌려서 병렬로 이렇게 운전하게 됩니다. 아, 그러면 병렬 운전에 앞서 먼저 예, 점검을, 뭐 기본적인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탠바이, 현장 스탠바이가 되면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병렬 운전하는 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어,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진을 시동하기 전에 먼저 봐야 될 것은 자, 윤활유 양입니다. 애로 양이 있는지, 예, 그걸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전압입니다. 전압. 전압인데 배터리에서 이걸 카바를 열고 직접 체크하셔도 되고, 아니면 중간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에서 그 보통 보면 이제 중간이 배터리고 밑에가 그 배터리 차저, 예, 충전 육상 차저하는 그런 건데, 그런 거고 이제 엔진 쪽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먼저 요거를 차징해서 분리합니다. 그래서 배터리만 남은 상태에서 찍어서 그 정상 전압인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이십사 볼트에서 이십오 볼트 정도 나오면 정상이 되겠습니다. 예, 그 상태에서 확인되면 이제 모터 쪽으로, 엔진 쪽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엔진 쪽으로 올려주시고 반대편도 똑같이, 예, 그렇게 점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점검하고 올려줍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애로양 점검 끝났고 배터리 점검 끝났으면 그 다음에 이제 청수량 점검 들어갑니다. 일단 위에 상부 캡을 열어서, 예, 정적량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확인을 해주고, 음, 또 여, 여기를 봐도 이제 확인이 되는데, 나 이거보다는 이제 캡을 직접 열어서 확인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그 상태, 그 액체의 상태, 부동의 상태를 보고 이제 이상 유무를 확인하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기타 누유부, 누유부나 어디 선이 전손된 데 없는지, 뭐 센서가 빠진 데는 없는지, 뭐 그런 곳을 점검해 줍니다. 점검해 주고, 자, 최종적으로 이상이 없다 하면, 예, 배터리 올린 거 다시 확인해 주고, 예, 통제반, 현장 통제반에 와서 파워를 온합니다. 양쪽 발전기 다 파워를 온해주고, 그리고 이제 회전수는 정격에 놓습니다. 예, 정격에 놓고, 예, 그리고 기본 세팅은 원래 원격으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따로 손댈 건 없습니다. 배전반에서 두 발전기를 이제 시동을 걸어서, 어, 병렬 운전하는 방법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전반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지금 배전반으로 이동했습니다. 아, 여기서 배전반에 보면은 그 상부에 보면 이제 발전기 제일 발전기 방 해가지고 어, 나와 있고, 그리고 간단한 제원도 위에 설명되어 있습니다. 어, 있고, 요런 게 발전기마다 각각 한 대씩 설치되어 있습니다. 요게 저 제일 발전기 설치되어 있고, 옆에 보면 이제 제이 발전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자, 일단 기본적으로 구성, 그 배전반 구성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발전기 기동반에 보시면, 예, 전압계 있고 전력계 있고 전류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사용 시간, 예, 사용 시간이 나오고, 그 밑에는 보면 이제 피엠에스, 예, 자동 또는 이제 반자동으로 어, 발전기를 켜거나 끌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수동 제어하는 그 전환 스위치가 있고요. 그, 이거 그다음에 전압계, 아, 전압계는 어, 육전일 때 저희가 볼 수 있도록, 예, 돼 있고, 육전 놓으면 지금 전압계를 보면 육전계 뜹니다. 그리고 뭐 티알로 놓으면은 현재 발전기가 기동 중이면은 그 해당 발전기 전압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위치에서 발전기 전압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 옆에 전류계도 보면 현재 육전 사용 중이라면 육전계 뜹니다. 뜨고, 그리고 이제 발전기가 현재 이 발전기가 켜져 있다면 켜져 있는 상태에서 T상을 놓으면 그 발전기의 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전, 상에 흐르는 전류를, 어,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는 이제 육전에 놓으면은 그 육전 현재 전류값이 여기 뜹니다. 이쪽에. 예. 그리고 위에 보면 이제 아래쪽 위 아래 있는데 숫자가 큰 쪽은 발전기 쪽이고 숫자가 작은 쪽은 육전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 암페어에서 백오십 암페어 정도 사용 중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지금 육전으로 가리키고 있는데, 예, 이백오 볼트, 예, 그 정도 나오고 있고, 피엠에스에스는 이제 디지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백사 볼트, 예, 이렇게 지금 육전이 나오고 있다고, 어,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현장에 왔을 때 먼저 수동으로, 음, 시동을 거는 방법입니다. 어, 방법은 배전반 시동도 있고, 그리고 반대편을 보시면 이렇게 원격 시, 그 시동반이 별도로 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전기, 자, 일, 이 번 발전기, 일 번 발전기에서 별도로 여기서도 온해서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스타트 눌러서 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 예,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배전반에서도 시동을 걸 수 있는데 먼저 그 수동으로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그거는 위에 보시면 피엠에스 운전 모드에 매뉴얼에 놓습니다. 매뉴얼에 놓고, 매뉴얼에 놓으면 이 하부에 있는 거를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하부에 보면 자, 발전기, 예, 시동이 있습니다. 시동. 예. 이걸 빼서 시동 쪽으로 돌리면은 붕 하고 시동이 걸립니다. 음, 걸리고, 그리고 반대편도 이 번 발전기죠. 이 번 발전기도 마찬가지로 자, 매뉴얼로 놓고, 매뉴얼 놓으면 하부 쪽에 있는 거를 조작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하부 쪽. 하부 쪽에 시동, 시동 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걸립니다. 예. 자, 지금 매뉴얼로 해서 시동을 건 상태고 지금 양쪽 발전기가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돌아가고 있으면, 그러면 요거는 수동이기 때문에 저희가 동 위상, 위상을 맞춰줘서 병렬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돌아가고 있는 발전기가 일 번 발전기고 이 번 발전기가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라면, 자, 일단 전환 스위치는 자, 일 번 모드로 놓습니다. 일 번 모드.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까만색으로 표시된 그 동기 검전기, 어, 관련 그 레버들은 수동일 때만, 예, 해당됩니다. 수동. 자, 이 운전 모드가 수동일 때만 이 레버를 사용해서, 어, 조정을 하는, 조작하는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반자동이나 자동은 피엠에스를 통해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리고, 일단 수동. 자, 수동을 해서, 자, 자, 그 위에 보면 이제 발전기의 이제 속도, 이거 헤르츠를 조작, 조작하는 이제 조속기 돼 있죠. 조속기. 연료를 많이 넣고 적게 넣고, 그러면은 그 회전, 그 주파수가 바뀝니다. 주파수가 바뀌는데 주의할 것은 기존에 돌고 있는 발전기가 일 번, 일 번이라 그랬잖아요. 그럼 그거는 요 레버를 통해서 조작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보면 기존 발전기 게 위에 뜹니다. 그리고 들어갈 발전기는 아래쪽에 뜹니다. 예, 뜨는데, 어, 일단 기존 발전기는 육십 헤르츠에 맞춥니다. 육십에 맞추고, 그리고 들어가야 될 발전기는 육십보다 살짝 높게, 그러니까 육십일, 이 요 정도로 맞춰 놓으면, 맞추고 나서 <clears throat> 맞추고 나서 자, 들어갈 발전기가 이 번이라 했죠. 그러면 이 번으로 맞춥니다. 동기, 어, 동기 검전기를 이 번 발전기에 맞춥니다. 예, 지금 들어갈 발, 발전기란 얘기죠. 투입 대기 중의 발전기가 이 번이다 해서 이 번에 맞춥니다. 그러면 동기 그 검정기가 회전을 합니다. 회전을 하는데 그 들어올 발전기가 높을 때는 시계 방향, 낮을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이게. 근데 시계 방향으로 돌, 돌고 열두 시에 왔을 때, 왔을 때 그 차단기, 기중 차단기, 지금 이 번 발전기를 넣어야 되니까 이 번 쪽 기중 차단기를 당겨서 close 시켜줍니다. Close 시켜주면 열두 시에 왔을 때 탁 하고 들어갑니다. 예. 그 상태에서 부하를 이제 분담을 해줘야 되는데, 자, 기종 발전기는 일 번 발전기입니다. 일 번 발전기는 자, 연료량을 좀 줄이고, 줄이, 줄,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줄이면 이 화살표가 low요, 로우, 연료량을 줄인 로우 쪽으로, 그리고 얘는 연료량을 높여야 되겠죠. 이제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니까 레이 쪽으로 해서 돌려줍니다. 한 놈은, 그러니까 한 놈은 요렇게, 한 놈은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동시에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딱, 딱 하면 한쪽은 낮아지고 한쪽은 올라갑니다. 같은 그 각도로 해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해서 전력 분담을 똑같이 맞춰줍니다. 예. 그리고 빠질 때는, 어, 상대방한테 부하를 분담해 줍니다. 그러면 빠지는 발전기는 줄여야 되겠죠. 만약에 이 번이 빠진다, 이 번 발전기가 빠진다 그러면 얘는 연료량을 줄이고 얘는 늘립니다. 이 화살표가 이쪽으로 가게끔 레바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면 됩니다. 한 번 해주고 얘도 로우 쪽으로 한 번 해주고 이렇게 해서 쭉쭉쭉 줄인 다음에 뭘 보셔야 되냐면 이때 킬로와트를 봐주셔야 됩니다. 킬로와트. 지금 전력을 그 얼마나 분담하고 있는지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이 번 발전기 킬로와트를 봤을 때 여기 한 칸, 한 칸이나 두 칸, 한 요 정도까지 왔을 때, 예, 그때 이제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때 기중 차단기를 오픈 누르면 탁 하고 빠집니다. 어, 그렇게 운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우리가 피엠에스, 피엠에스를 통해서 그 운전을 하고 싶다. 요거는 좀 자동화 되어 있습니다. 어, 자동화 되어 있는데, 어, 아, 하나 빠졌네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동기 검정이 마치면은 동기 검정기를 꺼 주셔야 됩니다. 오프 상태로 꺼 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게 몸, 그렇게 아니면 계속 돕니다. 이게 계속 수명이 줄어들기 때문에 무조건 그걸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 하나 빠진 게, 자, 동기 검정기 말고 옆에 보면 동기 검정 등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열두 시에 오면 아래쪽 두 개의 불이 딱 들어옵니다. 그때 넣으라는 뜻이거든요. 불 들어올 때 아, 넣어라. 이게 안 되면 요걸 보고 하란 얘기입니다. 예. 그리고 이 동기 검정, 수동 검, 동기 검정 과정이 생략된 상태로 할 수도 있는데 그게 반자동입니다. 반자동.
이거 피엠에스, 피엠에스 장치를 통해서 통하면은 동기 검정 과정, 이렇게 동기 검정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 어, 요령, 요령은 이제 그 운전 모드를 auto를 놓습니다. Auto. Auto를 놓고, 자, 발전기 auto를 놓으면 semi auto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쪽에 semi auto에 딱 불이 들어오고, 그리고 얘도 auto로 놓으면 semi auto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쪽에 semi auto 쪽에 불이, 파란불이 딱 들어옵니다. 이때, 이때 semi auto 상태에서 이 버튼을 우리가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여기 스타트, 스톱, 발전기를 시동하거나 끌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기중기를 넣거나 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중기를 넣거나 뺄 때 그 동기 검정 과정을 안 걸칩니다. 이제 그러니까 스스로 이 안에서 정기적으로 걸치겠지만 사람이 그 동기 검정 과정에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Semi auto 상태에서는 그냥 누르면 어느 순간에 탁 하고 들어갑니다. 예. 네, 그렇게 돼 있고, 자, 자 우리가 발전기 시동을 거는데, 자, 피엠에스로 발전기 시동을 걸겠다 그러면 auto 누르면 semi auto 확인하시고 스타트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옹 하고 걸리겠죠. 반대편도 자, auto 누르시고 semi auto에 불 들어온 거 확인하시고 스타트 누르면 옹 하고 또 걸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전기를 공급을 한다 그러면, 자, 전기 육전이 공급 안 되고 있는 상태면 바로 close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착 하고 들어, 들어가서 어, 되고, 이제 전기 공급을 하는 거죠. 자동으로. 예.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자, 일 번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을 때, 자, 이 번 발전기를 우리가 돌려서 병렬 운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때는 어, 좀 귀찮다 하면, 수동 모드 귀찮다 그러면 auto, auto 상태에서 semi auto 누르고 시동 걸립니다. 시동 걸고 그 다음에 close 눌러주시면 됩니다. 시동 걸린 거 확인하시고 close 누르면 탁 하고 들어갑니다. 탁 하고 자동으로 탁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 전력을 서로 분담해 줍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저쪽 이제 지가 이 번이 이제 돌았잖아요. 그러면 이 번 쪽으로 부하가 넘어옵니다. 그리고 똑같이 맞춰줍니다. 맞춰주고, 자, 이때 주의할 사항이 부하가 너무 낮으면, 아, 배전반에 옆에 보면 이제 부, 발전기 부하 전력량 표시등이라 있는데, 이게 light load에 불이 딱 들어옵니다. Light, light load에 불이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너무 발전기 하나가 너무 그 부하가 적다는 얘기죠. 음, 이게는 지금 내가 사, 그 생산할 수 있는 게 백으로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 그러면 light load가 딱 들어옵니다. 근데 이러면 무슨 현상이 벌어지냐면 발전기가 하나가 꺼집니다. 스스로 꺼지는데, 그때 일, 일이라고 표시되는 거 있죠. 요게 우선, 우선순위를 정해주는 건데, 내가 남겨야 될 발전기가 일 번이다 그러면 일 번 발전기에 일을 누릅니다. 여기를 누르면 여기 불이 딱 들어옵니다. 들어오면서 얘는 안 꺼지고 일이 없는 상대방이 꺼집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살려야 된다 그러면 얘를 일을 누르면 반대편에 불이 꺼지면서 저쪽이 이제 반대편이 꺼집니다. 일이 눌려져 있는 것만 살아남는다. 라이트 노드 상태에서. 네. 네, 그렇게 네, 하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자동 모드, 평상시 이제 운전할 때는 우리가 자동에 놓습니다. 자동, 이제 오토, 오토 놓-, 놓고 반대편도 오토에 놓습니다. 이거는 이제 운항 중이죠. 평상시에 이제 당직자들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운항 중일 때 오토 상태에서 한쪽 발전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 번이 돌아가고 있는 발전기면, 그리고 여기 퍼스트에 불이 들어와 있다. 그러면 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사람이 관여하지 않아도 아, 부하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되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죠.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부하가 차면 자동으로 반대편 발전기 시동을 겁니다. 자기가 시동을 걸고 그 다음에 에이씨비도 자동으로 투입을 해서 부하 분담을 합니다. 팔십 퍼센트. 예. 그리고 이제 삼십 퍼센트까지 부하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한쪽이 죽습니다. 일 퍼스트라고 표시 안 된 발전기가 죽죠. 원래 운전, 최초 운전 중일 때 일 번이 일 퍼스트라고 표시되어 있었다 그러면 일 번 빼고 이 번이 켜졌고 전력량이 줄어들면 꺼집니다. 예. 꺼지도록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 배전반에 보면 이제 헤비 로터 있습니다. 헤비 로터. 그러니까 전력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헤비 로터가 기동을 하면 얘가 감지를 합니다. 감지를 해서 아, 전력을 많이 쓰겠구나. 그러면 또 발전기를 스스로 이 번 발전기를 켜고 에이씨비를 투입해서 전력 분담을 합니다. 그리고 그 헤비 모터가 꺼지면 또 요 그 반대편 발전기를 스스로 끕니다. 예, 그게 오토 모드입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이루어지죠. 예. 아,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요 피엠에스, 피엠에스는 이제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그 외에 이제 우리가 이거 하다가 보면 알람 뜰 때 있습니다. 알람. 알람 뜨면 이 화면에 알람이라고 글자가 새겨집니다. 알람이라고 새겨지고, 그리고 밑에 보면 그 알람, 뭐 acknowledge, 그 뭐 이렇게 인식했다, 뭐 그런 문구가 뜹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 밑줄이 딱 그어져 있습니다. 보면 이 화면에 보면 밑줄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 밑줄을 오케이, 확인, 확인이나 들어가기 할 때는 그 옆에 있는 요 엔터키, 엔터키를 누르면 확인이 됩니다. 확인. 예. 확인되는데 acknowledge의 밑줄이, 밑줄 위치는 이, 이걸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좌우로만 움직입니다. 좌우로 밑줄은 여기 브이 쓰리, 브이 투, 브이 원 있는데 한번 누르면 옮겨갔죠? 또 한번 누르면 예, 또 옮겨갑니다. 예. 그리고 요, 요, 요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쓰리가 각 셉터당 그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은 브이 쓰리에 해당되는 기-, 기능은 여기 화살표에 위아래로 눌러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위를 누르면 예, 요게 바뀌었죠. 아래를 누르면 요게 또 바뀝니다. 그리고 그 옆에 브이 투를 보면, 자, 위를 위아래로 넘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 브이 투는 보통 이제 스무 장 정도, 최대 스무 장 정도의 이 카드, 요 카드가 들어있어요. 그럼 보면 누르면 다 페이지 다운을 누르면 이렇게 바뀌었죠. 또 페이지 다운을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또 페이지 다운을 누르면 뭐 이렇게 바뀌고, 또 페이지 다운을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예. 그래서 해당 기능, 이게 보여주는 기능이 요 브이 투하고 브이 원이 다르죠. 그래서 만약에 브이 원을 또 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일단 요거를 원위치, 그러면 이제 그 미리 암페어, 암페어도 볼 수 있고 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도록 돼 있고, 한 스무 장 정도 요런 글자 판이 한 스무 개 정도 대기하고 있다가 위아래를 누르면 그게 이제 탁탁 뜹니다, 화면에. 그걸 보고 그 셋업으로 화살표로, 화살표는 좌우로 움직이는데 셋업 위치에서 누르면 그 위에 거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예, 수정할 수 있는데 일단은 보기만 할 거기 때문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기만 할 거기 때문에 그냥 방향 표시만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쭉쭉 눌러보면 현재 시간이 나옵니다. 어, 브이 투의 현재 시간을, 어, 확인할 수 있구나, 이렇게 알면 되고, 예, 그리고 뭐 볼트, 예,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헤르츠도 확인할 수 있고 암페어, 헤르츠 다 확인할 수 있고, 자, 이거는 이제 기본, 기본적인 그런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그 옆에 있는 브이 원을 또 보고 싶다 그러면 화살표를 또 오른쪽으로 눌러주고 브이 원 카드를 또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은 카드가 들어있어요. 여기 이쪽에 표시되는 글자가 삼 열인데 요 삼 열이 계속 바뀝니다. 보면 위아래 누르면 아래쪽으로 누르면 바뀌고 또 아래쪽으로 누르면 또 바뀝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헤르츠도 볼 수 있고 암페어도 볼 수 있고, 예. 그다음 현재 전력량 킬로와트도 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각 상, 상의 전압, 그리고 이제 킬로와트 요거 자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브이 쓰리에서 볼 수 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스위치보드에서 기본 화면. 예. 그 다음에 보통은 이제 브이 쓰리에 이게 가 있습니다. 요게 브이 쓰리에 가 있고, 예. 브이 쓰리 이렇게 보통 가 있다. 가 있고, 요거는 저기 피피엠 쓰리, 예, 모델이 이제 피피엠 쓰리입니다. 피피엠 쓰리고, 네, 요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view, view 누르면 그 뭐 view를 이렇게 눌러보면 알람이 조금 전에 알람이 있었다 그러면 그 내가 그 알람이 뜨면 밑에 acknowledge 뜬다 했잖아. 그 누르면 알람이 사라집니다. 알람이 인식되면서 사라지는데 다시 보고 싶다 그러면 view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떴던 게 다시 보이고, 그 다음에 로그, 로그를 눌러도 볼 수 있습니다. 로그를 눌러서 예를 들면, 예, 로그를 누르면 뜨죠. 여기서 자, 이벤트, 알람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벤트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벤트에 밑줄이 가 있으니까, 어, 선택이 이벤트가 된 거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확인 눌러주면 이벤트 목록이 뜹니다. 여기서, 여기서 이벤트에 지금 가 있죠, 밑줄이. 그럼 이 상태로 엔터 눌러주면 자, 이벤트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해서 이벤트가 몇 개나 있는지 제일 첫 번째 거 이제 보여주고 하는데, 뭐 다음 거, 예. 위아래로 누르면 오토 모드 뭐 이렇게 이벤트, 세미 오토 뭐 해서 이벤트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런 거 볼 수 있고, 다시 빠져나오고 싶다 그러면 뒤에 그냥 백 눌러주면 된다. 백. 나오고 싶다. 백. 지금 요 모드인데 다시 나오고 싶다. 백. 예, 그러면 원래 있었던 브이 쓰리, 브이 투, 브이 원 이렇게 원래 초기 화면으로 돌아오죠. 음, 그 다음에 로그, 어, 로그, 기록, 전에 기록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어, 이벤트 말고 알람을 보고 싶다 그러면 화살표가 옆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방향, 화살표 방향을 옆쪽으로 눌러주면 이쪽으로 바뀝니다. 이게 보면, 예, 바뀌죠. 이 상태로 해서 알람 로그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로 해서, 어, 눌러주면 됩니다. 예, 이 상태에 눌러주면, 예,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빠져나올 때는 다시 백 눌러주면 돼요. 백, 백 눌러주시면 원래 화면으로 이렇게 돌아옵니다. 예, 오늘은, 어, 발전기 병렬 운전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피엠, 피엠에스, 어, 전력관리 시스템 그 사용법에 대해서도, 어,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